갈라 갈라 갈라송, 두 수로 갈라 갈라송. 이, 이, 이를 가르면 일과 일, 일과 일. 삼, 삼, 삼을 가르면 일과 이, 이와 일. 사, 사, 사를 가르면 일과 삼, 삼과 일. 사, 사, 사를 가르면 이와 이, 이와 이. 오, 오, 오를 가르면 일과 사, 사와 일. 오, 오, 오를 가르면 이와 삼, 삼과 이. 갈라 갈라 갈라송, 두 수로 갈라 갈라송. 이야, 대단한데? 한 번 더 불러볼까? 갈라 갈라 갈라송, 두 수로 갈라 갈라송. 이, 이, 이를 가르면 일과 일, 일과 일. 삼, 삼, 삼을 가르면 일과 이, 이와 일. 사, 사, 사를 가르면 일과 삼, 삼과 일. 사, 사, 사를 가르면 이와 이, 이와 이. 오, 오, 오를 가르면 일과 사, 사와 일. 오, 오, 오를 가르면 이와 삼, 삼과 이. 갈라 갈라 갈라송, 두 수로 갈라 갈라송.